안녕하세요. 심영섭입니다. 오늘은 중독과 중독 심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다음 작가의 사연을 한번 들어보시죠. 1863년 8월 9일 도스토예프스키는 파리로 연인 수슬로바를 만나러 가는 길에 독일의 비스바덴의 카지노에 우연히 들르게 됩니다. 비스바덴은 유럽의 그 상류층 사이에서 아주 인기 있는 온천 휴양도시 중 하나였죠. 온천에서 이 성인병을 치료하러 온 귀족들은 남아도는 시간을 도박장에서 보냈습니다. 그는 잠깐 머리를 식힐 겸 룰렛 테이블에 가서 룰렛 게임을 하게 됩니다. 순식간에 10,000프랑이 넘는 돈을 땄죠. 그것은 가난한 작가에게는 신세계가 도래하는 것 같은 경험이었습니다. 도스토예프스키는 도박, 즉 돈을 벌 절호의 기회를 놓칠 수가 없었습니다. 더 많이 벌어서 단번에 빚쟁이한테서 벗어날 수 있고 나 자신과 식솔들을 한꺼번에 먹여 살릴 수 있는 유혹을 뿌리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1871년 4월까지 그는 만 8년 동안을 비스바덴, 바덴바덴, 홈부르크의 도박판을 전전하면서 강박적으로 도박에 매달렸습니다. 모든 것을, 심지어 외투와 아내의 폐물까지 몽땅 전당포에 잡히고 굶기를 밥 먹듯 하면서 너무 배가 고프면 앉아서 그냥 책을 읽었다고 해요. 인생 역전을 꿈꿨지만 모두 다 실패했죠. 주변에 혹시 알코올 중독이나 쇼핑 중독, 도박 중독, 약물 중독, 섹스 중독 등 다양한 중독 증세를 경험하는 가족이나 배우자, 친구, 그리고 본인이 중독인 경우가 있습니까? 중독은 반복의 반복을 통한 쾌락의 탐닉을 이야기합니다. 즉 남용이 핵심이고 결국 스스로 통제권이 없어지는 경계를 넘어서면서 흔히 중독 상태에 빠지게 되죠. 그리고 중독을 끊으면 심각한 금단 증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심한 알코올 중독을 경험하게 되는 환자들은요, 술을 끊게 되면 술잔에 벌레가 기어가는 시각적 환각을 경험하거나 수전증, 또 뇌가 망가지는 부작용을 겪습니다. 그렇다면 중독 심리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중독 심리의 근원은 현실 도피에 있는 것입니다. 어떤 회피할 수 없는 문제에 대해서 도피하려는 마음에 발로를 먹죠. 여기서 회피할 수 없는 문제는 중독자가 그렇게 지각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풀 수 없는 문제는 별로 없죠. 분석심리학의 창시자 칼 융은 중독이란 정당한 고통을 회피하는 결과라고 정의를 내렸습니다. 공부를 잘하려면 공부를 하는 고통이 필요하죠.
근데 공부하기 싫어서 술독에 빠진다. 이건 말이 안 되죠. 중독에 빠지면 일단 현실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노동을 해야 되는 것, 시스템을 지켜내야 되는 것, 또 자기 통제를 가하는 것, 현실이 좀 보상이 적다라도 견뎌내는 것, 이런 식의 현실을 다 회피할 수가 있죠. 처음에는 당면한 고통 또 스트레스를 피해서 순간적인 위안을 얻기 때문에 현실을 잊고 이 쾌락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회피 이후에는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생각합니다. 언제든 끊을 수 있어. 한두 잔 마시는 것은 괜찮아. 도박은 취미일 뿐이야. 이것이 바로 전형적인 중독자들의 부정심리기제입니다. Denial이죠. 자신의 중독을 부정하면서 그들은 집을 팔고 직장에 지각을 하고 무언가를 부수기도 하고 실직을 하고 마지막에 가족들이 모두 떠나서야 비로소 중독 상태를 깨닫게 됩니다. 중독의 마지막엔 텅 빈 성에는 자신의 황폐한 얼굴만이 남아있는 정말 폐허가 된 자신을 직면하기 마련입니다. 내가 아닌 나 같은 사람이 거기 물끄러미 나를 쳐다보고 있죠. 왜 흔히 이런 우스갯소리 있잖아요. 술 마시는 걸 잊어먹기 위해서 다시 술을 마신다고요. 기이하게도 많은 중독자들은 이런 중독에 빠지기 전에 착하다, 멋있다, 속을 알 수 없다, 너그럽다 같은 평판을 듣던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즉 중독자들은 감정적 억압이 심한 상태에서 권위적인 조직이나 외부의 시선, 금지 많은 가족들에게 자유가 억제됐고 억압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이들 대부분은 정말 누군가를 죽여버리고 싶다. 용납할 수 없는 누군가와 사랑에 빠져버리고 싶다. 또는 겉으로 보기와 달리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같은 이런 부정적인 감정, 용납하기 힘든 생각이나 은밀한 욕망을 꾹꾹 누르고 삽니다. 사람들에게 있을 수 있는 일인데, 있을 수 있는 감정인데 그들은 누군가와 소통해서 이러한 감정과 욕망을 드러내고 나누기보다 너무 창피하거나 죄의식에 사로잡혀서 자존감이 손상돼 있고 감정이 완전히 눌려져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지를 않죠. 도박이나 음주, 약물, 쇼핑이 중독자들에게 단순히 좋은 게 아닙니다. 현실을 도피하고 고통을 피하고 감정적으로 자유롭고 판타지를 얻는 3배, 4배의 행복감을 줍니다. 중독된 그 순간은 억압된 감정이 해소가 되고 살아 숨쉬는 듯이 느껴지죠. 술에 취하면 화를 내거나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고 누군가에게 사랑 고백도 할 수 있습니다. 약물을 들이키면 뭔가 정말 된 듯합니다. 도박에서 이기면 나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권력을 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러나 이러한 상태는 아쉽게도 짧게 끝이 납니다.
간밤에는 내가 아닌 것 같고 그런 일을 하다니 다시 죄책감이 몰려듭니다. 곧 취소 행동을 하고 싶어지죠. 술 때문에 제정신이 아닌 것 같다. 간밤의 일은 다 헛소리다. 잊어달라. 유리창 부순 거 보상하겠다. 미안하다. 정말 다시는 안 그러겠다. 당신 때린 거 너무 미안하다. 내가 다시 뭐 술을 마시면 도박을 하면 뭐다. 그러면서 그들은 끝끝내 자신은 중독자는 아니라고 믿습니다. 제가 인천에서 또 정선에서 알코올 중독이나 도박 중독에 빠진 분들 만나 치료를 시작하면 항상 듣는 소리가 있습니다. 저는 언제든지 끊을 수 있어요. 영화 속에 있는 저런 주인공 정도는 아니에요. 취미나 좋아하는 일 정도입니다. 아내가 나를 이해하지 못해서 그래요. 애들이 문제죠. 뭐 이런 이야기들입니다. 결국 가산을 탕진하거나 가족들이 모두 떠나야 어렵게 중독을 인정하게 되죠. 중독은 또한 가족이라는 시스템적인 관점에서 보면 중독자가 갖고 있는 가족 간의 문제를 덮는 역할도 합니다. 아, 쟤는 게임 중독이라 회복이 안 돼. 내 남편은 중독자니까 라고 말하면서 가족 간의 역기능을 보지 않는 것입니다. 중독자의 가족들은 중독자를 가족의 희생양이나 미워해도 되는 사람으로 만들므로써 나머지 가족들이 서로 결속하거나 가족 내 진짜 문제를 덮고 있다는 사실을 거부하죠. 즉 중독자는 중독을 부인하고 중독자의 가족은 중독이 가족 공동의 책임이라는 소통 부재의 문제라는 사실을 부인합니다. 즉 중독의 문제 안에는 이중적인 부인의 문제가 존재한다는 점을 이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결국 중독자들은 대부분 가족 간 안에서 겪는 외로움에 시달리고 중독자 가족들은 근본적인 소통 부재를 애써 외면하죠. 중독자는 결국 현실 부인, 탐닉, 후회, 자책, 죄책감, 다시 탐닉에 빠지면서 한편으로 쾌락과 환상의 충족이라는 어떤 보상을 받고 생활합니다. 그러나 가족들의 입장에서 보면 중독이란 어떤 보상도 없는 경제적인 몰락, 또 부정적 정서에 시달리고 부모나 배우자에게 양가 감정을 지니고 사는 고통만이 남겨지게 되죠. 그렇다면 이러한 중독에서 벗어나는 지름길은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스스로 중독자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자신이 수많은 병 중, 병은 다양해요. 근데 하필이면 중독이란 병에 걸렸고 그것 때문에 일이나 가족 같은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거나 잃어버릴 뻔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AA, 알코올 중독 자조 모임에서는 항상 그 시작을 나는 알코올 중독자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말하고 시작하는 것으로 되어 있죠.
자, 이렇게 인정을 했다면 중독 물질이나 중독을 유발하는 도구를 차단해야 합니다. 술이든 도박이든 줄일 수 없습니다. 취미는 없습니다. 끊을 수만 있습니다. 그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인정 이후의 또 다른 인정입니다. 그래서 중독을 다루는 협회에서는 단주, 단도박 같은 단절의 의미가 담긴 치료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중독자가 스스로를 용서해야 합니다. 즉 중독 밑바닥에 있는 마음의 상처를, 트라우마를 치유해야 합니다. 추천해드릴 영화는 바로 영화 Don't Worry라는 영화인데요. 구스 반 산트 감독이 만든 영화예요. 이 Don't Worry에는 중독 치료를 이끄는 멘토 도니가 나옵니다. 도니는 알코올 중독에 빠져서 음주운전을 하다가 하반신 마비가 된 존에게, 존 캘러헌이라고 실제 그 캘리그래피를 했던 만화 작가입니다. 근데 이 사람 굉장한 알코올 중독자였거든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절로 상처가 치유되지 않아요. 매일 그 상처들과 씨름해야 합니다. 어떤 고통은 영영 사라지지 않고 어떤 수치는 영원히 남아있어요. 이걸 이겨내지 않으면 당신이 죽어요. 아주 유명한 알코올 중독 치료 단계에서 그 알코올 중독 그 12단계 치료가 있는데요. 그 안에는 신이라는 종교적인 관점에서 그것을 작성했지만 이것을 신 대신 심리적인 관점에서 보면 집단 상담을 운영하는 것과 굉장히 비슷한 어떤 과정이 있어요. 12단계를 좀 6단계로 축약하면 첫째, 자신의 문제에 대한 객관적 인식. 두 번째, 그 문제가 남 때문이 아니라 나 때문이라는 것에 대한 인정, 시인. 세 번째, 자신 안에 있는 나약함이나 취약함을 인식하고 또 직면하는 과정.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한 진심 어린 시인과 또 그 문제를 시인한 후 다섯 번째, 현실에서 만난 사람들에게 용서를 구하기, 문제 해결하기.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이러한 문제를 일으킨 나, 미워하는 나를 용서하는 것. 이런 과정입니다. 세 번째, 만약에 자신 주변에 중독으로 어려움을 겪는 친구나 혹은 가족이 있다면 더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것입니다. 전문가와 병원을 활용하는 것이죠. 전문병원에 입원하도록 설득해야 되고 중독자를 중독 관련 기관을 이용해야 되고 나라에서 많이 운영합니다. 중독 전문가들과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이분들은 실제로 자신이 중독에 빠졌다가 벗어난 경험이 있는, 정말 실전 경험이 있는 분들도 많습니다. 힘들겠지만 때에 따라선 보호 입원, 강제 입원이라는 말은 조금 더 어감이 센 것 같고요. 보호 입원 절차도 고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중독하면 개인의 병인 것 같지만 최근에는 알코올 중독이나 도박 중독, 인터넷 중독 같은 중독을 가족병으로 다시 정의합니다. 그만큼 중독을 키우거나 중독의 희생양을 만들어내는 가족이란 시스템을 면밀히 살펴봐야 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적인 의견이죠. 오랫동안 중독증이 있는 가족 구성원에게 시달리고 입퇴원을 반복하다 보면 가족들도 공동의존증이라는 증세가 생깁니다. 이게 무엇이냐면요. 중독 환자가 중도에 그냥 퇴원시켜달라고 막 떼를 쓰거나 애원을 하거나 술이나 뭐 도박 같은 걸 다시는 안 하겠다고 약속을 하고 하면 치료를 중단하고 또 퇴원을 시켜주고 이게 반복이 되다 보면 아예 중독자를 그냥 방치하는 이런 상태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를 위해서 단지 중독자만을 치료하겠다는 생각을 버리고 가족 전체가 치료받겠다는 마음, 가족 교육을 받겠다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도스토예프스키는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다행히도 도스토예프스키는 1871년경 끝내 도박에서 벗어납니다. 도박을 하지 않습니다. 완전히 손을 뗐습니다. 어떻게요? <laughs> 속기사 출신의 아내 안나, 자그마치 25살이나 어린 안나 그레고리예브나 덕분이었습니다. 그녀는 정말 헌신적인 아내였습니다. 왜 도스토예프스키와 25살 차이가 나는데도 결혼을 했냐면 도스토예프스키의 열렬한 팬이었기 때문입니다. 어린 나이에 고생하는, 정말 고생만 하는 아내가 너무 미안했는지 도스토예프스키는 결국 도박을 끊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아내에게 경제권과 관리권 전권을 그냥 맡깁니다. 다행히도 안나는 알뜰했고 또 안나는 심지어 출판사를 자기가 차려버립니다. 이렇게 해서 차츰 도스토예프스키 일가는 경제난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러면서 결국 경제적 사정도 나아져서 지방도시에 주택을 구입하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 탄생한 작품이 바로 그 유명한 미완성의 걸작 까라마조프가의 형제들이었던 것입니다. 자, 술에 취해야 좋은 글을 쓸 수 있다고요? 아닙니다. 도박에서 벗어나서 정상적인 생활을 하자 오히려 최후의 걸작을 쓸 수 있었죠. 어떻습니까? 영화 돈 워리에서는 알코올 중독에 대해서 번개가 꽂히듯 치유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서서히 중독에 빠져들었듯 천천히 중독에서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발견과 깨달음, 상처와 용서의 순간을 향해 당신 안의 상처와 싸울 준비가 되셨나요? 걱정 마세요. 희망은 그리 멀리 가지 않으니까요.